매직 마운틴에서 즐기는 래프팅모. 매직랜드에 위치했어요. 아마존보다 더 젖어요. 우비 필수.
드디어 왔다, 썬더폴스. 자, 옷 입어야지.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 <laughs> 옛날 거, 옛날 거. 하나 둘 셋 점프. 자, 입혀. 점프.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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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같이 가. 우와, 재밌겠다. 사람 하나도 없어. 재밌겠다. 쌍둥이 앞에 타. 어린이 친구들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110은 넘으시죠? 네, 다 넘어요. 재밌을 것 같다, 그치? 재밌을 것 같아요. 바로 탑승할게요. 안 멈춰요? 자, 갈까요? 갈까요? 재밌겠다, 그지? 어? 자, 모자 써, 모자. <laughs> 꽉 잡아야 돼. 풍덩. 우와, 올라간다. <laughs> 뭐라는 거야? 양말 젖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가 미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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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으아! 으아! 아! 아! 아, 차가! <laughs> 재밌어?
또 탈래.
<laughs> 그래. 이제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이 아니면 이거 다 가지고 다녀?
등받이에 똑바로 앉아야 돼. 오.
아빠 왜 숙이면 안 돼?
숙이면은 다칠 수도 있어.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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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가 미워. <laughs> 저기 내려가면은 엄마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내려가는 거야?
나간다.
썬더폴스 3번 분들께 안내
자, 갑니다, 갑니다. 두둥. 자, 이제 떨어질 거예요. 꽉 잡아요. 갑니다. 등 붙여. 등 붙여. 야,
앞뒤 보트 간의 간격 유지를 위해 잠시 정차하였습니다. 손님분들께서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이게 더 긴장되는데? 정차된 엘리베이터 느낌인데?
현재 썬더폴스 앞뒤 보트 간의 간격 유지를 위해 잠시 정차하였습니다.
쌍둥이
손님분들께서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썬더폴스 출발합니다.
간다, 간다, 간다. 손잡이 잡어. 갑니다. 어떡해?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성공! 아, 시원해.
재밌다. 나쁘지, 나빠.
오채 재밌어요?
아니,
안 재밌어? <laughs>
이거 젖었잖아.
오하 재밌어요? 안 재밌어. <laughs> 안 탈 거야, 그러면? 안 탈 거예요?
이거 젖었어.
젖었어. <laughs> 당연히 졌지, 썬더폴스인데. <laughs> 성공! 다 젖었어. <laughs> 아니야, 이거 원래 시원하게 타는 거야, 이렇게.
싫어.
또 탈 거예요?
아니야.
안 탈 거야?
탈 건데 다음에 탈래.
다음에 탈래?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